할아버지 목사님의 Bedtime story.
할렐루야. 할아버지 목사님과 말씀을 들으면서 잠자리에 들어가는 시간이에요. 오늘 형 그리고 오빠 그리고 동생들과 재밌게 지냈어요? 그래요. 오늘 제일 좋은 게 어떤 거였어요? 자, 이제 오늘은 어제 저녁에 이어서 요셉의 이야기를 할 거예요. 가나안 땅에 그 지역에 흉년이 들었어요. 그 12 아들과 함께 살아가던 야곱은 흉년이 들자 먹을 것이 점점 점점 떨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자 야곱은 아들들을 이집트라고 하는 그런 나라에 양식이 풍족하다고 하는, 곡식이 많다고 하는 소식을 듣자 이집트에서 그 곡식을 구해오라고 보내게 됐어요. 10명의 아들을 보냈죠. 마지막 베냐민이라고 하는 아들은 집에다 남겨놓고요. 그래서 이 야곱의 아들들 루벤이라고 하는 큰아들을 시작을 해서 저 10번째 동생들까지 이집트의 곡식을 구하러 갔어요. 그런데 그 이집트의 총리였던 요셉 앞에 그들은 엎드려서 곡식을 달라고 부탁을 했죠. 엎드려 있었기에 총리가 누구인지 얼굴도 못 봤고요. 또 총리를 감히 볼 수도 없었어요. 그런데 총리였던 요셉은 형들을 금방 알아보았죠. 요셉은 동생 베냐민이 보고 싶어서 이렇게 형들에게, 자기를 모르는 형들에게 물었어요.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서 온 정탐꾼들이지? 솔직하게 말해라. 그 형들은 아니에요. 우리들은 모두 형제고 그저 너무 흉년이라 먹을 것 곡식을 사러 왔을 뿐입니다. 본래 우리들은 12 형제였지만 하나는 죽었고 막내 동생은 지금 저 가나안 땅 아버지와 함께 있습니다.
그러자 동생을 보고 싶었던 요셉은 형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막내 동생을 데리고 와라. 그러면 너희들의 말을 믿겠다. 그때까지 너희 중에 한 명은 감옥에 있어야 한다. 요셉은 둘째 형 시므온을 감옥에 가둬뒀어요. 그리고 나머지 형들은 곡식을 받아서 집으로 돌아갔죠. 집으로 돌아온 그 형들을 보면서 아버지가 수고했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둘째 아들 시므온이 함께 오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그 아들들은 아버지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버지, 저 얼굴을 잘 알지 못하는 애굽의 총리가 막내 동생을 데리고 오지 아니하면 시므온을 풀어주지 않는데요. 이 말을 들었던 야곱은 그건 안 된다. 막내 아들까지 잃어버릴 수 없지 하고 보낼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집에 돌아온 형들이 아무리 부탁해도 야곱은 듣지 않았죠. 그런데 애굽에서 가지고 온 곡식들이 벌써 다 떨어질 수밖에 없었고 또 다시 이집트로 가서 곡식을 구해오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야곱은 할 수 없이 그 베냐민을 형들과 같이 보냈어요. 형들은 베냐민과 함께 이집트에 도착하자 요셉은 그것을 보고 자기 형제들을 식사에 초대를 합니다. 그런데 식사 자리에 가보니 맏형부터 막내까지 순서대로 자리를 정해서 앉게 했어요. 그리고 베냐민은, 그 막내 동생은 다른 형제들보다 5배나 많은 음식을 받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룻밤을 자고 난 그 다음 날 형제들이 가나안 땅으로 이제 곡식을 가득 싣고 돌아가는데 총리의 관리인이 급하게 쫓아왔어요. 거기 서십시오. 너희 중에 누가 우리 주인님의 은잔을 훔쳤습니다. 관리인이 형제들의 짐을 뒤지자 베냐민의 짐에서 은잔이 나왔어요. 베냐민은 그 은잔을 훔치지 않았는데 그 자루 속에 들어있었던 거예요. 형제들은 이집트의 총리 앞에서 벌벌 떨었죠. 요셉이 베냐민을 노예로 삼겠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베냐민의 자루 속에서 은잔이 나왔잖아요.
그러자 유다가 나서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총리님, 막내 동생 베냐민은 우리 아버지의 목숨과도 같습니다. 동생을 아니 데려갈 수 없습니다. 차라리 제가 대신 노예가 될 테니 베냐민 막내 동생은 보내주십시오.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이집트의 총리 요셉, 그리고 그 형제들의 형제였던 요셉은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사실대로 밝혔어요. 형들, 제가 바로 형들의 동생 요셉입니다. 가까이 와서 보세요. 옛날 그 모양대로 있잖아요. 목소리도 비슷하고 얼굴도 비슷하고 형들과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 말을 들었던 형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오래전에 그 형들이 요셉을 미디안의 상인들에게 팔아버렸잖아요. 그래서 형들은 자기들에게 요셉이 복수할까 봐서 벌벌 떨고 있었어요. 그러자 요셉이 그 형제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형님들이 저를 이곳에 팔았다고 그래서 염려하지 마세요. 형님들이 팔아서 제가 여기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흉년을 대비하고 우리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먼저 나를 여기로 보내셨어요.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마음껏 먹고 마시고요. 고향으로 돌아가셔서 아버지를 모시고 오세요. 형들이 고향에 돌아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런 이야기를 전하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야곱이 죽었다고 생각했던 요셉이 살아있으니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래서 야곱은 서둘러서 그 가족들 모두 데리고 이집트로 떠나게 됐습니다. 야곱의 가족들은 요셉의 가족까지 모두 70명쯤 됐어요. 그리고 이집트의 가장 좋은 땅, 고센 땅에서 무사하게 그 흉년을 지낼 수 있었답니다. 어땠어요? 이제 잠이 좀 솔솔 오는 것 같죠? 야곱은 이집트로 양식을 구하러 아들들을 보낼 때 막내 아들 베냐민은 왜 안 보냈을까요?
또 요셉이 형들의 그 곡식 자루 속에 또 막내 동생이었던 베냐민의 곡식 자루 속에 그 몰래 은잔을 숨겨놓아서 그 베냐민을 왕궁에 남아있도록 한 이유가 뭘까요? 그래요. 엄마 아빠하고 함께 이야기해보면서 잠이 솔솔 오면 그때 잠을 자세요. 그래요. 내일 저녁에 봐요. Good night.